위례비전 영유아교회 친구 여러분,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코로나 때문에 힘들죠. 낮에 신나게 놀아야 밤에 잠이 잘 오는데 잠도 안 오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잠자리 동화를 준비하고 있답니다. 성경 속에 담겨진 재미난 이야기를 우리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아주 아주 예쁜 목소리로 이야기해 주실 거예요. 듣다가 놀라지 마세요. 친구들의 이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목소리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맞추는 퀴즈도 준비되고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빨리 듣고 싶죠? 이제 곧 찾아갈 거예요. 여러분의 잠자리로 고고!